유하, 안녕하세요. 구마씨입니다. 오늘은 동물의 숲 집 꾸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기가 막힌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돈이 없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구마씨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Let's go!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 첫 번째, 집을 꾸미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 우선 너굴 상점을 가죠. 너굴 상점으로 갑니다. 너굴 상점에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어요. 하지만 아이템들을 사려고 보면 아이템의 가격이 너무 비싸요. 너무너무 비쌉니다. 이거를 사면 흑우가 되는 거예요. 우선 하나 사고요. 그리고 요것도 마음에 들기 때문에 우선 사겠습니다. 요것도 상품 하나 살게요. 우선 마음에 들어. 핑크가. 구마씨는 개인적으로 핑크를 좋아해요. 삽니다. 예. 요렇게 사다 보면 언젠가는 거덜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 방법은 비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좋은 집, 이쁜 집에 가면 벽지가 있어요. 벽지랑 바닥이 있는데 벽지랑 바닥은 어떻게 구하냐? 가끔 섬에 랜덤으로 뜨는 낙타 한 마리가 있습니다. 낙타가 어디 갔지? 낙타를 찾아라. 낙타 한번 찾아볼게요. 낙타가 어디지? 낙타씨? 사이 낙타씨 어디 갔나요? 분명 여기 있었는데 낙타 어디 갔지? 소리 너무 넓어졌나? 낙타 어디 갔어? 아, 이거 유튜브 찍는 중인데 낙타가 사라졌어? 이러면 낙타 갑자기 집에 갈 수 있나? 안 갈 텐데? 낙타씨? 아, 잭슨 이래서 좋아한다, 여러분들. 잭슨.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꽃이 물주는 잭슨밖에 없어. 낙타. 낙타 어디지? 진짜 없어, 여러분들. 낙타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아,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이렇게 방송 사고가 나나요? 낙타를 찾아라. 아니, 낙타 여기 있다. 여러분들 낙타를 찾는 방법. 여기 낙타를 보시면 사하라 사막에 있는 낙타입니다. 옛날에 이제 실크로드에서 무역을 하던 그런 생각이 나네요. 러그를 여기서 하거나 러그 사이즈를 골라서 SML 요렇게 요거를 러그를 사거나 또는 여기서 벽지나 타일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벽지나 타일을 랜덤으로 구할 수 있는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이런 방법이 아닙니다. 돈을 써서 하는 방법이 아니고요.
동물의 숲의 나무 7가지 중 5가지는 벌이 나오고요. 2가지는 바로 가구 인테리어가 나옵니다. 인테리어 제품. 그래서 5가지, 7가지, 7개의 나무 중에 7개의 나무를 하나씩 다 흔들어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볼게요. 체크하고 흔들어서 만약에 체크했는데 벌이 나왔다. 벌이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끄고 다시 리셋하면 됩니다. 벌이 나왔어. 그럼 바로 나갔다가 끄고 다시 들어가세요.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들 1, 2, 3, 4, 5, 6, 7 7가지 기억해 두셨다가 시작하시면 됩니다. 왼쪽에 첫 번째 벌이 나왔어요. 요거를 잠자리채로 잡거나 벌을 먹으면 리셋됩니다. 다시 위치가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갑니다. 갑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7개의 나무 중에 5개는 벌집이고요. 2개는 인테리어 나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와중에 돈나무나 과일나무는 포함이 안 돼요. 돈나무, 과일나무 제한 7그루여야 돼요. 돈나무, 과일나무 7개 갑니다. 두 번째 나무 흔들게요. 인테리어 제품 나왔죠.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인테리어 제품 나왔죠. 두 번째 나무 또 꺼줍니다. 두 번째 나무 인테리어 제품이에요. 2번 기억하시면 됩니다. 왠지 세 번째 나무가 벌집일 것 같아. 그래서 구마씨는 바로 네 번째 나무 정도 흔드는 게 어떨까? 갑니다. 또 흔들러 갈게요. 아, 블루스카이님 조금만 보시면 그 비밀이 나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나무는 벌이었고 두 번째 나무는 아이템이었어요. 세 번째 나무도 네 번째 나무도 흔들어 봐야지 알죠. 근데 구마씨의 개인적인 촉은 네 번째 나무가 뭔가 인테리어 나무 같아. 흔들어 볼게요. 인테리어 나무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 다시 나가서 리셋을 합니다. 지금 첫 번째 나무는 벌집, 두 번째 나무는 인테리어, 세 번째 나무는 확인 안 했고 네 번째 나무가 인테리어였어요. 그렇다면 세 번째 나무는 뭡니까? 당연히 벌집이겠죠? 그렇죠. 그럼 나가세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두 번째랑 네 번째 나무가 인테리어 나무입니다. 여러분 돈이 없거나 인테리어 제품을 못 구하는 분들에게 정말 꿀팁이에요. 이 상태에서 과일을 먹을 거예요. 과일을 먹고 아까 네 번째 나무가 인테리어 나무였죠. 인테리어 나무를 뽑습니다. 뽑아. 왜 이래. 인테리어 나무를 뽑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무도 인테리어 나무였죠. 두 번째 나무도 뽑습니다. 과일 하나 먹어야겠죠?
두 번째 인테리어 나무를 뽑습니다. 두 번째 인테리어 나무 뽑으세요. 뽑았죠? 이 나머지 나무들은 이제 벌집 나무예요. 그래서 건드리지 말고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집 앞에다가 인테리어 나무를 심을 거예요. 집 앞에 인테리어 나무를 심도록 할게요. 집 옆에. 뭐 이상한 거 있으면 파고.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인테리어 나무를 심을게요. 인테리어 나무 심을게요. 땅에 심고, 그 다음에 여기다도 땅에 다시 심습니다. 인테리어 나무를 심을게요. 여러분, 이렇게만 세팅을 해놓으면 아침에 하루하루 시작할 때마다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흔듭니다. 흔들어 주세요. 아이템이 또 나오죠. 그럼 아이템 바로 먹습니다. 쭉. 그 다음에 또 아이템을 먹어요. 먹어요. 흔들어. 아이템이 또 떨어지죠. 아이템 또 먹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리젠이 되니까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누르시면 돼요. 이 상태에 저장하고 다음날로 한번 가볼게요. 다음날도 인테리어가 나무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른쪽에 왼쪽에 보면은 또 인테리어 나무가 두 그루 있죠. 이 나무를 흔들면 인테리어 가구가 나오는지 볼게요. 흔들어. 인테리어 가구 또 떨어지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번씩 접속하셔가지고 인테리어 나무만 흔들면 돼요. 인테리어 나무만 흔들면 인테리어 제품이 하루에 두 개씩 생깁니다. 여러분, 굳이 돈 주고 살 필요 없어요. 계속 나무 흔들어 가지고 인테리어 가구만 얻으면 됩니다. 완전 꿀팁이죠, 여러분들. 애플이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서 싱글벙글 리액션까지 알려준대요. 나이트 싱글벙글. 여기는 나무들은 전부 다 꿀벌나무입니다. 꿀벌 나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잠깐 접근을 해야 돼. 보세요, 여러분들. 흔들어볼게요. 꿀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리. 100% 버리갑니다. 잠깐만, 버려. 혹시나 들어가지 못하게 나무를 막아줄게요. 여기는 벌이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막아줍니다. 흔들리지 못하게 막아주세요. 이렇게 막아주세요. 타임 슬립이 안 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왔을 때 이렇게 요 나무를 흔들어서, 인테리어 나무를 흔들어서 인테리어 제품을 얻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좋은 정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굿바 유빠.